주천의 주식시황 시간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이 시간에는 이미 실적 장세는 진행 중이다. 향후 시장이 보인다. 네이버, 카카오, 엔씨소프트, 삼성바이오 그리고 셀트리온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기로 하겠습니다. 자, 그럼 무엇을 알아볼 것인가? 첫 번째, 이 사태 이후 현재까지의 상황을 면밀하게 분석을 합니다. 두 번째, 향후 최상과 최악의 시나리오를 한번 펼쳐보기로 하겠습니다. 세 번째, 이미 실적 장세는 진행되고 있다. 네 번째, 이제부터는 실적주인 셀트리온이다. 이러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먼저 코스피와 코스닥의 우리가 일봉 차트를 한번 보게 되면 상당히 좀 다른 모습이죠. 코스닥은 이미 돌파를 강력하게 하면서 지금 앞에 고점을 돌파를 하면서 사실 급락 이전까지 다 올라와 버렸습니다. 더 갈 것이냐 아니면 조정이냐 뭐 이런 상황인데 추세적으로는 힘은 상당히 좀 살아있는 모습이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코스피는 지금 내려가지는 않지만 옆으로 계속 왔다 갔다 왔다 가면서 조금 지루한 답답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에 따라서 우리가 중요하게 좀 생각을 해야 되는 것은 이러한 현재의 상황 속에서 과연 앞으로 상황은 어떻게 될 것인가, 이를 파악하기 위해서는 현재의 근본적인 문제에 대해서 우리가 어떤 추세적으로 상황들이 나오느냐를 한번 따져보는 것이 중요하다고 보입니다. 자, 먼저 지금 이제 이 사태가 발생된 이후에 어떤 상황들이 진행이 될 것이며, 그 다음에 이에 따라서 정부에서는 어떤 정책적인 대응을 하면서 중간중간 이 고리 사슬을, 연결고리들을 끊을 것인가, 이것이 가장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이 사태가 발생하고 나서 가장 겁나는 것이 첫 번째로는 기업들의 이익이 크게 감소하는 부분들입니다. 그렇게 되면은 기업들이 현금 흐름이 상당히 문제가 생기게 되는 것이죠. 결국은 기업들의 신용 리스크가 생기게 됩니다. 그렇다면 기업들이 쓰러지는 것이죠. 부도가 나고, 이렇게 되면은 결국은 다시 금융위기로까지 빠지는 이러한 이제 최악의 상황들이 나올 수 있는 부분들입니다. 이에 따라서 전 세계적으로 미국뿐만이 아니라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만 악의 연결고리를 끊기 위해서 재정정책과 금융정책을 동반을 하면서 나가는데, 사실 미국의 연준 같은 경우는요, 이 모든 정책 전부 다 하겠다, 모든 것을 다 하겠다고 이미 다 밝혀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뭐 안 되면은 달러를 찍어서라도 하겠다 이런 이야기죠. 자, 재정정책은 국가가 직접적으로 돈을 풀어서 현금으로 어떻게든 대주는 겁니다. 국가 입장에서는 뭐 국채를 발행을 하든 아니면은 예산을 쓰든 정부의 돈을 직접 투입하는 것이죠. 그래서 가계소득 보전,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지금 시작이 됐잖아요. 그 다음에 기업들에 대한 자금 지원도 역시 지금 우리나라도 지금 펼치고 있고, 그 다음에 금융정책으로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기업들의 회사채를 매입해 주는 것과, 그리고 기업의 자산을 매입하면서, 그러니까 뭐 사주는 거죠, 어쨌든 간에. 그 다음에 금리를 인하하는 부분인데, 악의 연결고리를 끊기 위해서 그동안 사실 미국의 연준이나 또 한국의 정부나 전 세계적으로 어쨌든 정책적인 측면에서는 상당히 효과를 본다는 개념이 아니고 신뢰감을 상당히 가졌다. 이런 측면에서 지금 사실 또 돈이 풀리고 이러면서 전 세계적으로 유동성 장세가 지금 계속적으로 진행되면서 그나마 회복 단계에 놓여 있는 것이 사실이고, 특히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상당한 주식시장의 회복세를 보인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나 지금부터가 문제다. 우리가 긍정적인 시나리오 두 가지와 그 다음에 부정적인 시나리오 두 가지를 한번 보면서 과연 향후의 상황들이 어떻게 진행될 것인가, 이런 것을 우리가 네 가지 시나리오가 되겠습니다만 한번 살펴볼 필요성이 현 시점에서는 상당히 중요하다. 제일 중요한 것이 지금 오월 달에 글로벌 경제 활동이 다시 지금 뭐 재개한다 뭐 이렇게 나오잖아요. 경제 활동이 다시 재개가 되고, 그 다음에 이 사태가 확산이 거의 종료되면서 좀 진정이 되는 국면이 나왔을 때 가장 좋은 일 번 시나리오와 또 이 번 시나리오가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가장 좋은 것은 이미 정책 효과가 반영이 되면서 성장력을 완전히 회복을 하고 하반기나 내년 상반기에 실적 전망들이 상당히 실적이 좋아진다는 이야기들이 나오면서 결국은 시장이 이제 완전히 글로벌적으로 이 위기를 극복하는 그런 과정이죠. 그렇게 된다면은 올 사 분기나 연말 안에 역사적인 고점도 충분히 가능할 수 있습니다. 가장 좋은 시나리오죠. 가장 긍정적인 시나리오입니다. 그러나 제가 볼 때는 일 번으로 가기엔 조금 어렵지 않겠는가 이렇게 보여지고, 두 번째로 이제 좋은 시나리오는 일단 지금 정책 효과는 상당히 반영이 현재까지는 돼 있습니다. 그러나 막상 일자리 회복이 지연된다든가 어, 경제 활동이 재개가 됐지만 이것이 생각보다는 속도가 좀 느리다. 이렇게 되면은 당연히 올해 실적이 완만하게 회복되는 과정이고 결국 내년이 돼야만 기업들의 실적은 정상화될 것이다. 그렇게 되면 올 연말까지 최대 이천백에서 이천이백 정도까지는 가능하지만 그 중간에는 또 조정이 나오고 이런 상황이 충분히 나올 수 있다. 이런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나마 이 번 시나리오가 약간은 조금 긍정적인 측면에서는 의미가 있지 않겠는가 이렇게 보여집니다. 어쨌든 뭐 좋은 쪽으로 가는 것이 좋은 거죠. 기대상, 희망사항은 이렇게 좀 좋은 쪽으로 가는 것 갔으면 좋겠다. 이런 것은 뭐 저도, 저도 똑같은 마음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부정적인 시나리오를 역시 두 가지를 좀 볼 수가 있겠는데요. 오월 달에 경제 활동이 재개가 되긴 했지만 이 사태가 진정이 되지 않고 다시 확산되는 상황이 또 나온다면은 이게 이제 부정적인 시나리오가 되겠죠. 세 번째로 보면 그나마 그래도 학습 효과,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학습을 한번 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대응을 아주 빨리 하면서 제한적인 경제활동은 가능할 수 있는 이런 상황으로 가는 경우와 완전히 대응이 불가한 상태가 되면서 다시 셧다운되는 이런 상황이 이제 결국은 부정적인 시나리오 중에서도 이 두 가지가 될 수가 있겠죠. 그나마 그래도 좀 학습 효과로 대응이 잘 된다면은 올해 실적은 뭐 그래도 역시 부진할 수밖에 없는 것이고 내년 실적은 회-, 내년 대에만 회복이 될 것이다. 이런 것이죠. 이렇게 되면 시장은 지루한 등락입니다. 천구백에서 이천 포인트 사이에서의 지루한 등락이 나올 수밖에 없지 않을까 이렇게 보입니다. 네 번째 시나리오는 뭐 더 이상 언급을 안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뭐 상당히 위기 국면으로 가면서 결국은 전저점 천사백 포인트대도 붕괴되는 최악의 시나리오가 되기 때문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부분들을 봤을 때는 결국은 지금 현 상황에서 긍정적으로만 지나치게 볼 이유는 없다는 부분들이고, 그렇다 해서 최악의 부정적인 시나리오를 가질 필요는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두 번째와 세 번째의 어떤 중간 정도의 어, 상황들이 앞으로 좀 진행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합니다. 이러한 가운데서도 가장 중요한 핵심은 제가 이 그림을 계속 보여드립니다만은 과거와 비교를 해서 유동성 장세의 지금 막바지 국면에 와 있고, 여기서 이제 실적 장세로 넘어가는 이 초입 단계에 있다는 것이죠. 지금 유동성 장세로 인해 가지고 최근까지 급속도로 빠졌기 때문에 급속도로 올라가는 상황이 나오고, 과거와는 달리 전 세계가 정책적으로 대응을 잘 했기 때문에 과거에 비해서 열 배씩 돈을 더 풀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런 상황이 오면서 이제 실적 장세로 결국 넘어가면서 그나마 좀 좋은 시나리오 쪽으로 갈 가능성이 있는데, 중요한 것은 이제 오월 장세와 유월 장세라는 것이 가장 중요한 부분들이죠. 이제 본격적인 실적 장세로 가야 되는데 이미 시장에서는 실적 장세가 이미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월 삼일부터 사월 말까지 업종별로 이렇게 쭉 보시면은, 자, 이 상황 하에서도 올랐다는 것은 향후에 이 사태와 관련이 없다는 뜻을 반영하는 부분들이에요. 그런 부분들을 잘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많이 빠졌으니까 많이 오른다가 아니고, 많이 빠진 것은 기술적 반등, 돈의 힘으로 의해서 반등을 하는 부분들이고, 이 기간 동안 빠지지 않고 오히려 올랐다는 개념은 그만큼 이 상황에 대해서도, 이 사태에 대해서도 실적에는 문제가 없다는 것을 보여주는 부분입니다. 건강관리, 헬스케어 쪽이죠. 운송, 소프트웨어 이런 쪽은 오히려 올라가 있단 말이죠. 이것이 이미 우리 시장에서도 나타나는 부분이다. 시장은 빠르기 때문에 이 사태로 인해서 어떤 것은 실적이 무난하고 어떤 것은 실적에 큰 영향을 받고 이미 시장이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결과를 보여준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이미 우리 시장에서도 실적 장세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네이버와 카카오를 보시면 아시겠습니다만 결국은 언택트 관련주 이렇게 해서 네이버와 카카오가 신고가 영역으로 지금 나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물론 어 제가 개인적으로 여러분들한테 네이버나 카카오 이런 종목군들을 미리 바닥에서 미리 말씀을 못 드렸기 때문에 지금 와서 뭐 여러분 사세요, 뭐 신고가 갑니다 이런 말씀을 절대로 드리지 않겠습니다. 혹시라도 가지고 계신 분들은 뭐 여전히 실적 개념으로 봤을 때는 충분히 보유할 수 있는 종목군들이 바로 네이버와 카카오인 것은 분명하다. 그래서 결국은 네이버와 카카오가 이와 같이 신고가로 나가는다는 것은 향후의 실적 개념도 일 분기 실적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요. 일 분기 실적은 다 괜찮게 나왔잖아요. 그러나 앞으로 이 분기, 삼 분기 이 사태가 진행되더라도 실적에는 영향이 없다는 것을 이미 주가에서 미리 보여주는 것입니다. 주식시장의 주가는 항상 미리 움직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자, 그런 측면에서 이것이 실적 장세를 보여주는 신호탄으로서 이미 네이버와 카카오가 이미 신고가를 가고 있다 이런 측면이고, 또 한편으로 엔씨소프트, 더존비즈온 같이 소프트웨어 관련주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오히려 이런 부분들도 앞으로 실적에 더 좋아질 수 있다 이런 개념들이 접근이 되기 때문에 결국은 신고가로 가고 조정받고 또 간다고 보는 거죠. 결국은 이것이 역시 실적이다. 실적 장세라는 것을 이미 보여주는 대목이라고 보입니다. 역시 엔씨소프트와 더존비즈온도 제가 미리 바닥에서 미리 말씀을 안 드렸기 때문에 지금 와서 여러분들한테 뭐 조정받을 때 사라 이런 말씀을 절대로 드리지는 않겠습니다. 가지고 계신 분들은 충분히 보유 전략으로 나가주셔도 아무런 문제 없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자, 또한 바이오 쪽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우리가 삼성바이오로직스 배 아프다, 셀트리온보다 너무 잘 가서 배 아프다. 실제적으로 성장성이나 이런 거 보면은 삼성바이오보다는 셀트리온인데 당연합니다. 당연하지만 뭐 어쩌란 말입니까? <laughs> 그죠? 예. 그래서 제가 삼성바이오를 사라는 이야기는 한 번도 드린 적이 없고요. 자, 역시 이것도 긍정적으로 우리가 보셔야 되는 것이 삼성바이오가 어쨌든 신고가를 갔다는 것이죠. 이것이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실적이 좋아지는 언택트 관련주, 즉 어, 카카오 네이버 같은 인터넷 관련주라든가 그 다음에 엔씨소프트, 더존비즈온 같은 소프트웨어 이런 쪽에 이어서 이제 헬스케어 쪽에서도 바로 바이오로직스가 일단은 신고가를 갔다는 것이 좋은 신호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파랗게 제가 그림을 넣어놓은 이 부분들이 이제부터 셀트리온이 이렇게 갈 수 있다는 이야기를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 즉 다시 말씀드리면은 셀트리온의 현재 시점이 바로 삼성 바이오로직스의 요 시점과 비슷하다는 말씀을 드리는 것이죠. 그래서 향후에는 어쨌든 이 앞에 고점까지는 결국은 가낼 수 있다. 시간이 많이 걸렸지만 셀트리온은 제가 볼 때는 시간은 그렇게 많이 안 걸릴 것 같아요. 그런 측면에서 어쨌든 희망을 가지시고 이와 같은 형태로 갈 것이다. 왜? 이미 실적 장세가 출발이 되었다는 측면을 다시 한번 강조 말씀을 드리는 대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시장을 여러분 매일매일 이렇게 보시면은 앞이 잘 안 보입니다. 답답해 보이고, 제가 말씀드렸던 시나리오를 생각을 하시면서 앞으로 상황들이 어떤 변화에 따라서 어떤 시나리오 쪽으로 갈 것인가 이런 측면을 보시면서 결국은 우리 시장에서 이미 신고가로 가는 대형주 맥락군들을 읽어나가면서 그렇다면 결국은 셀트리온도 어, 갈 수밖에 없다. 이런 어떤 어, 긍정적인 이런 측면이죠. 즉 셀트리온이 만약 실적이 안 된다면 뭐 제가 계속 이렇게 말씀을 드릴 이유도 없는 것이죠. 예, 그런 측면에서 접근을 하시고, 특히 셀트리온은 그동안 과거의 어떤 움직임과 여러 가지 사건들 때문에 트라우마가 상당히 많은 종목입니다. 증권사들은 보고서를 잘 못 만들어요, 사실은. 여러 가지 그런 뭐 어, 말씀드릴 수 없는 여러 가지 그런 맥락군들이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 때문에 어쨌든 지금 공매도 세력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엮여 있는 상황이지만, 결국은 우리가 이천십칠 년에 그리고 이천십팔 년 초에도 한번 세게 갈 듯이 이런 것들을 모두 극복하는 가, 하고 갈 수 있는 시점은 바로 결국은 실적이라는 측면에 확신을 좀 가져주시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래서 아, 셀트리온은 마지막 선 제가 이제 이 주황색 선을 이렇게 꺼놨는데 어, 충분히 기회가 왔습니다. 예, 충분히 기회가 왔고, 조금 뭐 답답하시더라도 분할로 계속 사신 분들은 아주 잘하신 부분이 되는 것이고요. 그래서 일단 금요일 날 좋은 모습이 나왔습니다. 헬스케어는 뭐 이때 이후로는 계속 이 검은 선이 오지 않습니다. 아, 가지고 계시면 가지고 계시고, 이제는 뭐 조정 좀 나오면 사야죠. 꼭 검은 선까지 내려온다는 기대는 뭐 글쎄요, 좀 봐야 되겠지만 좀 그렇고, 그런 측면에서 여전히 우리는 다음 주자를 이렇게 준비하면서 어, 대응을 좀 해야 되고, 사실 셀트리온은 제가 이날 말씀을 드린 거잖아요. 삼월 이십일일 날 이 방송을, 이 영상을 통해서 이거 나오기 전날입니다. 그죠? 강력히 말씀을 드리면서 결국은 뭐 사실 이만큼 올라와 있는 상태입니다. 물론 이때 그때 잘 사시거나 이렇게 뭐 여기서 좀 사신 분들은 뭐 그렇습니다만은 최근에 이렇게 사신 분들은 좀 답답한 것은 사실이나, 어, 그건 뭐 크게 걱정할 필요가 없는 것이죠. 왜? 다른 거 잘 올라가는 거 자꾸 배 아파하지 마시고, 예, 우리는 그래도 큰 손해 보지 않고 이 상황에서도 그나마 잘 가지고 있다. 이런 측면에서 오히려 조금 느긋하게 움직일 때까지 좀 기다리는 이러한 자세로 전략으로 나아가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